혼줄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돈으로 혼줄 내는 남자 돈줄남 김경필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채널에서 여러분께 인사드리게 되었는데요. 구독자분들께서 이더리움 스테이킹에 대해서 많은 질문을 주셔서 직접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구독자분들 중에는 이더리움 홀더분들도 상당히 많으시죠? 그래서 저는 이더리움을 어떻게 관리하고 수익을 만들어내는지 처음으로 공개하려고 합니다. 요즘 시장 솔직히 쉽지 않습니다. 이더리움 고점 찍고 나서 계속 흔들리고 있죠. 올해 초만 해도 분위기 좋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조정의 연속이에요. 고점에서 들어오신 분들 마음이 무겁죠. 지금이라도 손절해야 하나 아마 하루에도 몇 번씩 그런 생각 드실 겁니다. 그런데 저는 조금 다르게 봅니다. 하락장에서 흔들리기보다 내 자산이 나 대신 일하게 만드는 구조. 그게 바로 스테이킹, 그리고 로켓풀입니다. 스테이킹. 어렵게 들리지만 사실 단순합니다. 내가 가진 이더리움을 네트워크에 맡기면 그 코인이 거래 검증에 사용되고 그 대가로 매일 리워드, 즉 보상이 지급됩니다. 은행에 돈을 맡기면 이자를 주듯 이더리움은 내가 맡긴 코인을 검증에 사용하고 그 대가로 보상을 주는 거죠. 쉽게 말하면 내 코인이 나 대신 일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이 구조를 작년에 처음 알게 됐습니다. 그때 월 십오 퍼센트, 연 이백삼십 퍼센트라는 수익률을 보고 솔직히 말해 믿지 않았어요. 그래서 직접 테스트했습니다. 그리고 정말 놀랐습니다. 매일 제 지갑 속 이더리움이 조금씩 늘어나고 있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광고가 아니었습니다. 자동 복리 구조, 매일 쌓인 이자가 다시 재예치되면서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시스템이었습니다. 지금 시장이 조정 중이라고요? 그래서 스테이킹이 더 필요합니다. 이건 단순히 버티는 전략이 아니라 변동성을 이기는 구조적 수익 시스템. 가격이 오르든 내리든 내 이더리움은 오늘도 내일도 일하고 있으니까요. 예를 들어 십 이더리움을 스테이킹했을 때 일 년 뒤엔 약 삼십삼 이더리움으로 불어났습니다. 단순 이자가 아니라 복리의 힘이 매일 누적된 결과였죠. 로켓풀은 전 세계에서 가장 신뢰받는 이더리움 스테이킹 플랫폼 중 하나입니다. 중앙화 거래소처럼 자산이 묶이거나 인출이 막히는 일 없습니다. 탈중앙화된 구조이기 때문이죠. 참여도 간단합니다. 영 점 일 이더리움 약 몇십만 원만 있어도 시작할 수 있고 십오 일에서 삼백육십오 일까지 예치 기간을 자유롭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기간이 길수록 복리 효과는 더 커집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건 정말 중요합니다. 스테이킹 보상에는 세금이 없습니다. 이건 거래가 아니라 네트워크 리워드이기 때문이죠. 즉 매일 쌓이는 순수익을 백 퍼센트 온전히 가져갈 수 있는 구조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일 년 단위 스테이킹을 추천드립니다. 중간 변동성을 최소화하고 복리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기 때문이죠. 이더리움을 그냥 들고만 있는 건 너무 비효율적입니다. 시장을 이길 수 없다면 시장의 구조를 이용해야 합니다. 저는 이미 검증했고 실제 수익도 확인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투자 추천이 아닙니다. 이더리움 시대의 자산 증식 공식이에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중 누군가는 몇 달 뒤 이렇게 말할 겁니다. 그때 할 걸.
지금이 바로 그때입니다. 잠자는 동안 자산이 불어나는 구조, 로켓풀에서 직접 경험해보세요. 영상 하단에 공식 링크와 가이드를 남겨두었습니다. 꼭 확인하시고 당신의 이더리움이 진짜 일을 시작하게 만드세요.